재단기 IDEAL 천삼십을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용 방법이 간단하니 잠시만 시청해주세요. 재단하려는 용지를 위해 화면과 같이 페이퍼 고정대 사이에 넣고 칼날 헤드를 내려 재단해주세요. 칼날 헤드를 누르고 위아래 어느 방향으로 내리고 올려도 재단이 됩니다. 일 회 최대 여섯 매까지 재단이 가능하며 칼날 보호를 위해 네 매 정도 재단할 것을 권장합니다. 주의해야 할 부분은 재단기 바닥 부분에 칼날이 노출되어 있으니 재단을 하거나 제품을 이동할 때 칼날은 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기본 눈금자 외 백오십 밀리미터까지 확장 가능한 눈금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로 치수를 재거나 하지 않아도 간단하게 재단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퍼 고정대에 각도기가 표시되어 있어 각도나 방향을 자유롭게 재단하실 수 있습니다. 재단하려는 기준점은 페이퍼 고정대 끝부분을 기준으로 재단을 하시면 정확하게 재단이 됩니다.